코너에서 침투하는 플래그에게 연결. 강력한 two-hand slam과 함께 and one까지 얻어내는 플래그. 데이비스 alley-oop이 실패하지만 다시 좋은 패스가 들어가죠. 일 쿼터 초반부터 덴버를 기세로 눌러버리는 댈러스. 그 중심엔 플래그와 데이비스가 있습니다. 십육 점 앞선 댈러스. 어떤 자세에서도 넣어버리네요. 하지만 십일 대 영 런을 성공시킨 덴버. 파고들다 개퍼들을 이륙시키죠. 이번엔 기습적으로 deep three까지 시전하는 플래그. 영 점을 완전히 잡았나요? 또 삼 점포가 꽂힙니다. 하지만 덴버는 만만치 않은 팀이죠. 삼 쿼터 중반 결국 동점을 만드네요. 속공 찬스 맞이한 댈러스. 갈매기가 날아올라 two-hand slam을 작렬시킵니다. 요키치를 상대로 파고드는 플래그. In your face를 찍고 요키치를 마주하는 역대급 신인입니다. 그래도 덴버는 덴버죠. 다시 일 점 차가 된 경기. 데이비스가 점퍼를 성공시킵니다. 이번에도 비슷한 위치. 멱살 캐리하네요. Shot clock 사 초 안쪽으로. 플래그의 삼 점으로 오 점 리드하는 댈러스. 머레이가 붙어보는데요. 이것도 넣어버립니다. 요키치가 직접 해결하지 않고 코너 쪽으로 빼주죠. 플래그와 데이비스가 육십사 득점 십팔 리바운드 십삼 어시스트를 합작하며 콜라곰의 덴버를 잡아내고 맙니다. 엔비에이컵 이후 다시 만난 두 팀. 썬더가 복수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웸비가 공중 동작을 선보이네요. 크로스오버로 파고드는 존슨. 돌트에게 완벽한 오픈 찬스죠. 어그로 끌고 제대로 킬 패스를 연결합니다. 웸비의 높이를 보고 그냥 띄워주는 하퍼. 홈그렌을 그냥 밀쳐버리는 웸비인데요. 공격자 반칙이 불렸는데 쇼타임을 선보이네요. 여전히 비슷한 점수 차이 두 팀. 에스지에이 점퍼로 one possession 게임이 되죠. 하지만 외계인이 사기를 칩니다. 산왕의 기세가 꺾일 줄을 모르네요. 수비수 한 명 제치고 여유롭게 송곳 패스 시전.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오는 산왕. 이제는 벤치 멤버들이 나왔습니다.
승리를 만끽하는 웸반야마. 북까지 쳐버리네요. 에스지에이가 삼십삼 득점으로 공격을 이끌었지만 산왕의 기세에 또 일 패를 추가하게 됩니다. 페인트존에서 돌아서는 레너드. 깨끗하게 적중하네요. 논스톱으로 스미스 주니어에게 연결됐죠.
And they jump it ahead to Jabari.
페이크 주고 들어가다 다시 kick out 빼줍니다.
Shooter's open. That's Jabari in a corner, and he gets the triple.
로페즈의 삼 점 시도. 하든을 뚫고 높게 던져보는 탐슨. 림 안쪽으로 떨어지며 and one. 휴스턴 시절로 빙의하는 하든이죠. Euro step 밟아보는 탐슨입니다. 휘슬과 함께 추가 자유투를 얻어내네요. 팔 점 뒤처진 클리퍼스. And one까지 적립하는 펀가이. 이번엔 하든이 돌파 들어갑니다. 어려운 자세에서도 집중력을 잃지 않았죠. 기어이 점퍼를 올려놓으며 클리퍼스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바운스 패스가 기가 막히게 들어갔네요. 로켓단도 반격을 시도합니다. 탐슨의 침투가 좋았죠. Two-hand slam 마무리. 골 밑에서 공을 잡은 탐슨. 기어이 덩크를 찍어버립니다. 테크닉을 선보이는 듀란트네요. 가볍게 and one을 적립합니다. 여전히 리드 중인 클리퍼스인데요. 휴스턴은 쫓아갈 수 있을지.
Nice find. That'll count plus the foul.
로켓단을 대파해버린 클리퍼스. 펀가이가 사십일 득점을 폭발시키며 클리퍼스를 멱살 carry했습니다. 타운스에게 연결하는데요. 휘슬까지 불리네요. 패스 받자마자 그대로 파고드는 에드워즈. 돌아서면서 골밑 깊숙이 침투합니다. 콘리가 막기엔 너무 버거운 타운스죠. 막상막하의 경기로 전개되는데요. 화려한 드리블을 선보이는 앤트맨. 스크린 받고 top 쪽에서 그대로 올라갑니다. 수비까지 성공한 늑대 군단. 고베어의 골밑슛이 미스되는데요. 부딪히며 넘어진 하트. 고베어와 시비가 붙죠. 에드워즈가 강력한 압박으로 공을 뺏어냅니다. 브리지스를 속이고 rim attack 시도하는 앤트맨.
늑대 군단이 승리를 잡아내네요. 에드워즈와 타운스의 duel이 볼만했던 경기였습니다. 수비 성공하며 속공 찬스 맞이한 피닉스.
Triggers a transition opportunity. Booker going right at
부커가 윌리엄스에게 공을 전달하죠.
driving inside.
커디나는 에이튼에게 빠르게 연결. 유기적인 패스워크를 선보이는 피닉스네요. 굿윈이 공을 뺏어내고 길레스피에게 전달합니다.
Sets up Gillespie.
길레스피의 패스가 기가 막혔네요. 점점 기세를 끌어올리는 피닉스. 패스가 정말 좋네요. 돈치치가 빠진 레이커스는 르브론이 이끌어야 합니다. 부커가 밀어붙이면서 들어가죠. 윌리엄스가 and one을 따냅니다. 에이튼과 two-man game 시도하는 르브론. 윌리엄스에게 찔러주는 길레스피. 또 and one이네요. 무려 이십이 점 차가 나는 두 팀. 빌런의 삼 점포까지 추가됩니다. 베이스라인에서 잡은 브룩스가 환상적인 피니쉬를 선보이죠. 날카롭게 들어가는 패스. 레이커스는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브이에이 덩크로 삼십 점 차까지 나버리는 두 팀. 크넥트가 파고드는데요. 불쌍할 지경이네요. 레이커스를 부셔버린 피닉스. 너무 무기력하게 무너지고만 레이커스였습니다. 존스의 슛을 막아내는 뉴월. 이번엔 리바운드도 따내죠.
Asa Newell eats
passing lane을 차단하는 뉴월. 십오 점이나 뒤처진 시카고인데요. 부젤리스가 공중에서 마무리합니다. 요키치의 기술을 쓰는 부체비치. 기디가 돌아서면서 올라가죠. 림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오콩호의 침투를 기다린 영. 시카고의 추격은 계속되죠. Floater 마무리하는 기디. 부젤리스가 공중을 지배하네요. Post up 시도하는 존슨. And one을 얻어낸 뒤 부젤리스를 노려봅니다. 심판의 휘슬이 불리는데요. 영이 엉덩이를 치자 열받은 도순무. 선수들이 몰려들죠. 화이트의 삼 점으로 이젠 일 점 차. 영을 공략하는 기디입니다. 이제는 삼 점 리드하는 황소군단.
Looking
애틀랜타의 마지막 찬스죠.
He's gonna heave it.
기디의 트리플 더블 활약 속에 매군단에게 역전승을 거둔 시카고였네요. 퀸이 머피의 침투를 봐줬죠.
thirteenth overall, the most.
앨런이 곧바로 띄워줍니다.
Try to find Hunter.
알바라도가 paint zone에서 올려놓지만
In the most recent draft, and that
십팔 점 뒤처진 펠리컨스인데요.
Zion tries to pull
And one 얻어내는 자이언.
Williamson
미첼이 테크닉을 보여주지만
Donovan over the top.
머피가 앨런을 삭제시켜버립니다. 계속 기어를 올리는 뉴올리언즈.
Long lead pass.
자이언이 또 and one을 얻어내네요.
Chance for three. Long Macy.
Two-hand slam으로 이제는 삼 점 차.
Pass was picked up
전매 특허 무브를 써버리는 미첼입니다.
the spider shake.
이번에도 머피와 눈을 맞췄죠. 저돌적으로 파고드는 자이언. 골밑 득점 성공률은 어마무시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크게 앞선 클리블랜드.
Leading the break.
점점 패색이 짙어지는 펠리컨스죠.
Porter. Oh,
무한 alley-oop 퍼레이드.
Take advantage. Yep. Banging out
끝까지 showtime을 펼치네요.
Christmas.
무려 아홉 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기사단이 펠리컨스의 연승을 저지합니다. 한 명 제치고 들어가다 띄웁니다. 왼쪽 돌파 시도하는 라멜로. 조지가 냅다 밀어버리며 라멜로가 코트 밖으로 날아가 버리죠. 완전 열받은 라멜로네요. 이건 좀 심했습니다. Flagrant one 판정을 받은 조지. 미스된 공을 따낸 베글리. 파괴적인 two-hand slam으로 멘탈을 부셔버리네요.
Bagley with no regard.
키스퍼트의 no-look 패스가 좋았습니다.
Program where
이번엔 fake로 완벽히 속였죠. 가볍게 골밑 득점 성공. 사르가 쿨리발리에게 연결합니다. 두 손으로 마무리. 살라운이 올라가지만 사르의 벽에 막히네요. 사르의 통곡의 벽은 계속되는데요.
Wow.
밀러도 멋진 수비로 응수합니다. 디아바테가 공을 넘겨주고 들어가죠. 베글리의 one-hand 덩크 시도. 반칙까지였습니다. 점수차가 많이 벌어진 두 팀. 라멜로 to 브리지스로 경기를 마무리 짓는 말벌 군단. 주전들의 고른 활약이 좋았던 샬럿이었습니다.
공 따낸 맥케인이 빠르게 올라가 보지만 순간 paint zone이 뚫리고 말았네요. 폴 조지가 공을 몰고 달립니다. 맥케인의 환상적인 식도 패스까지 동점이 된 두 팀인데요. 포터가 사 점 플레이를 완성하죠. 유연한 마무리를 보여주는 엠비드. 데민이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사 점 플레이 완성. 십오 점 앞선 브루클린이죠. 묵직하게 파고드는 엠비드인데요. 식서스를 잡아낸 브루클린. 맥시의 슛 컨디션이 너무 좋지 않았던 식서스였습니다. 터프하게 올라가는 캐포즈. 넴하드가 과감하게 올라가는데요. 터너를 뚫어버립니다. 포르티스의 바운스 패스가 좋았죠. 쿠즈마에게 연결하는 롤린스. 허프가 떡블락을 시전해버리네요. 이번엔 넴하드를 막아내는 터너. 수비수와 부딪히며 밸런스가 무너졌지만 점수차가 많이 벌어진 두 팀입니다. 쿠즈마의 two-hand slam. 수비 성공한 인디애나 추격할 수 있을까요? 골밑 깊숙이 침투하는 포터 주니어. 사슴군단이 대승으로 장식합니다. 밀워키가 끝까지 점수차를 잘 유지하며 인디애나를 꺾었네요. 골밑 혼전 상황인데요. 아그바제의 삼 점으로 팔 점 리드. Outnumber 상황 맞이한 마이애미죠. 뱀의 좋은 패스로 점수는 삼 점 차. 결국 alley-oop으로 역전까지 시킵니다. top에서 완벽한 오픈 찬스죠. 마무의 슛감이 좋은데요. 외곽포를 계속 가동하는 토론토. 점수차가 순식간에 벌어지고 말았죠. 마이애미에게 압승을 거둔 공룡군단. 후반전을 완전히 압도하며 마이애미 원정에서 승리를 거둔 토론토입니다. 러브를 가볍게 제치고 들어가는 알다마. In your face를 찍어버리네요. 이번엔 식도 패스를 연결합니다. 손쉬운 마무리죠. Step back three 올라가는데요. 과감하게 rim attack 시도하는 베일리. 수비수를 완벽히 속인 동작이었죠. 케이씨피가 파고들다 랜데일에게 전달합니다. 골밑 득점과 함께 and one까지.
수비수 한 명 가볍게 제쳤습니다. 십이 점 뒤처진 유타. 빠르게 쫓아오며 역전까지 만들어냅니다. 콜리어의 환상적인 behind back 패스. 잭슨 주니어가 끝까지 쫓아갔죠. 지지 잭슨이 paint zone을 공략합니다. 이번엔 코너 쓰리 시도하는 지지 잭슨. 곰군단이 승리를 지켜내네요. 알다마의 삼십칠 득점 활약 속에 멤피스가 유타를 물리칩니다. 샤프를 이륙시키는 압디아. 눈을 맞추고 컷인 들어가죠. 이번엔 압디아에게 속공 찬스입니다. 십 점 이상 앞서고 있는 올랜도. 클링언이 한 손으로 잡아 찍어버리네요. 블랙에게 완벽한 속공 찬스입니다. 수비수를 넘어뜨리고 들어가죠. 삼 점 차가 된 경기. 카터 to 뱅케로의 alley-oop으로 사 점 차. 샤프가 환상적인 마무리를 선보이네요. 하지만 결국 추격엔 실패합니다. 포틀랜드 원정에서 승리를 거둔 올랜도. 토네이도 일으키며 올라가는 커닝햄. 이번엔 해리스의 도움을 받는 커닝햄이죠. 벌써 십육 점 차인데요. 놓친 공이 탐슨에게 연결됩니다. 이번엔 듀런에게 제대로 떠먹여주죠. 듀런과 two-man game 시도하는 해리스. 아치와가 받자마자 올라가 보지만 점수차는 여전히 유지됩니다. 아크로바틱한 피니쉬와 함께 and one이죠. 빠르게 paint zone으로 파고듭니다. 킹스를 잡아낸 디트로이트네요. 커닝햄, 듀런, 해리스가 도합 칠십 득점을 해내며 새크라멘토를 가볍게 잡아냅니다.